태양의 길은 직진하는 빛이다. 그것은 중심을 향한 돌진이며 창조의 불꽃을 지닌 신성한 행진이다. 태양은 나아간다. 스스로를 태우며 세상을 밝히며 모든 생명에 존재하라고 외친다. 그 길은 의지의 길, 선포의 길, 창조주의 불멸의 선언이다. 태양의 길을 걷는 자는 외롭지만 고귀하다. 그는 목적을 품고 깃발을 들며 아침의 언덕을 넘는다. 그의 발걸음은 우주의 자국을 남기고 그의 시선은 운명을 개척한다. 반면 달의 길은 회귀하는 흐름이다. 달은 비춘다. 빛을 받되 그 빛을 가슴으로 반사하며 어둠 속에 길을 낸다. 그 길은 내면 내면의 길, 감은간 잉의 길, 숭고한 순환의 춤이다. 달의 길을 걷는 자는 조용하되 깊다. 그는 듣고 기억하며 어둠 속에서도 꽃을 피운다. 그의 걸음은 조화로우며 그의 마음은 파도처럼 모든 것을 품는다. 태양은 진리의 검, 달은 지혜의 거울이다. 하나는 세계를 열고 다른 하나는 그 세계를 품는다. 하나는 외침이요, 하나는 속삭임이다. 우주는 이 두 길로 호흡하고 인간은 이 두 길을 통과하며 신성에 이른다.